대신에 허위 매물들이 몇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시세보다 쌉니다. 두 번째는 매물의 위치와 부동산의 위치가 다릅니다. 세 번째는 전화하면 딴소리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보러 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버튼홍입니다. 이번 주제는 부동산 허위 매물에 대한 내용이에요. 요즘 집을 보는 게 되게 쉬워졌잖아요. 부동산 어플만 켜도 뭐 사진도 나오고 평면도, 그 다음에 건물에 대한 정보 이런 것들 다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전부 다 스마트폰으로 그냥 확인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판단을 하는 거죠. 이 집은 인테리어 괜찮네? 가격 괜찮네? 위치 좋네? 그리고 연락을 해요. 근데 전화하면은 방금 그 집 계약됐어요. 아, 제가 이거 말고 비슷한 조건이 있는데 그 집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런 말들을 듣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바로 허위 매물의 전형적인 수법이에요. 허위 매물의 대표적인 유형이 세 가지 정도 있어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존재하지 않는 매물이에요. 처음부터 없는 건데 그냥 매물로 올려서 마치 있는 것처럼 올리는 매물이 있고, 두 번째는 이미 계약된 거예요. 조건은 괜찮고 좋았는데 이미 계약됐는데 그냥 남겨두거나 아니면 계약된 걸 다시 올려가지고 마치 있는 것처럼 올리는 거. 세 번째는 있는 매물인데 조건을 바꿔서 올리는 매물이죠. 그러니까 원래는 월세가 90만 원짜리인데 60만 원짜리인 것처럼 해서 올리는 매물. 이런 허위 매물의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그럼 이 사람들은 왜 허위 매물을 올리는 걸까? 없는 걸 올려서 뭐 할까? 일단 매물을 올려가지고 연락이 오면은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계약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광고를 클릭해서 전화를 받고 집을 보러 나오게 하는 거, 이게 허위 매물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허위 매물이 어떤 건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사실 허위 매물이라는 건 완벽하게 거르는 거는 불가능해요. 대신에 허위 매물들이 몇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허위 매물의 공통점이 시세보다 쌉니다. 보통 다른 데는 1억짜리인데 여기만 8천만 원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시세보다 저렴해요. 두 번째는 매물의 위치와 부동산의 위치가 다릅니다. 실제로 네트워크를 되게 넓게 가지고 있는 부동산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거의 없어요. 전국 단위나 서울 전체 단위를 전부 중개하는 부동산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매물의 위치와 부동산의 위치가 너무 멀다라고 하면은 허위 매물 의심을 해봐야 돼요. 세 번째는 전화하면 딴소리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지금 막 계약됐는데요? 이거랑 거의 비슷한 다른 집이 있어요. 이런 데들, 이거 허위 매물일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보러 가야 됩니다. 허위 매물은 100% 온라인상에서 걸을 수 없기 때문에 아, 요런 찡이 있다라고 하면은 허위 매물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직접 보러 가는 겁니다. 발품을 팔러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알고 가는 거랑 그냥 가는 거는 달라요. 그냥 가게 되면은 그냥 막 흔들리거든요. 근데 알고 가게 되면은 공인중개사를 만나서 대화를 조금만 해봐도 아, 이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금방 내가 판단할 수 있어요. 감이 와요, 딱. 그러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광고는 참고용으로만 보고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내가 현장에 가서 확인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가게 되면은 허위 매물을 거르는 게 굉장히 쉬워집니다. 이거 모르고 그냥 가면은 여기저기 그냥 끌려다니다가 진짜로 이 사람이 유도하는 대로 그 집에 계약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좀 파악하고 현장에 가야 돼요. 근데 현장에 갔는데 광고한 내용이랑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랑 집이랑 다 일치해요. 그러면 이제 그 부동산을 신뢰할 수 있는 거죠. 아, 진짜 맞구나. 이 사람 말이 다 맞구나. 진짜 있는 거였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허위 매물을 판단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딱 세 가지로 그냥 정리를 하면 돼요. 시세를 내가 확인을 해보고 시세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부동산의 위치와 매물의 위치가 일치하는지, 비슷한 곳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 세 번째는 직접 방문을 해가지고 내가 매물을 판단을 하는 거예요. 광고 속에 있는 집이 맞네? 조건이 똑같네? 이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세 가지만 확인을 하더라도 내가 최소한 허위 매물 때문에 끌려다니거나 이상한 집을 계약할 일은 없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게 허위 매물을 판단해 볼 수 있어요.